지금 현재는 이 작은 자동차 판매 대수로 인해서 주가가 출렁출렁 거리는데 그거에 멘탈을 버티지 못하고 나가 떨어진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는 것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우리들이야 이렇게 테슬라 마진이 떨어졌다고 해서 놀리겠지만 그 동종 업계 사람들은 등골이 서늘할 겁니다. 아니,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마진을 높이기 위해서 연구하고 노력하고 있는데 5%, 10%밖에 못 벌고 있는데 테슬라는 금액을 줄여도 우리보다 두 배가 높은 이익률을 가지고 있으니까, 또 기술은 말도 안 되게 높은데 얼마나 등골이 서늘하겠습니까? 테슬라는 지금 뭐 주가가 높네, PER이 120배가 넘었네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 이 미래에 얻을 이익을 생각하면 지금 현재 자동차 기업으로서의 PER이 높지만 FSD, 전 세계에 뿌려놓은 자동차에서 FSD 수익을 얻게 되고, 에너지에서 더 많은 이익을 얻게 되고, 로보택시로 더 많은 이익을 얻게 되고, 옵티머스로 정말 무지막지한 돈을 벌게 되면 현재 이 PER이 어떻게 될까요? 왜 이렇게 상상력이 떨어지십니까? 오늘은 필립 피셔가 말하는 위대한 기업을 찾는 15가지 포인트 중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를 합쳐서 말씀드릴 건데요. 다섯 번째는 이 회사는 업계 평균보다 큰 이익률을 가지고 있는가? 여섯 번째는 이 회사는 영업이익률을 높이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을 하고 있는가 입니다. 다섯 번째는 현재의 이익률을 물어보는 거고, 여섯 번째는 미래의 이익률을 물어보는 겁니다. 과연 우리의 테슬라는 이 5번과 6번을 충족시킬 수 있을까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일단 테슬라는 현재 이익률을 잘 내고 있을까요? 테슬라의 2021년부터 22년까지 그로스 마진은 30% 정도 됐습니다. 그리고 2025년인 현재는 다소 하락했지만 18%에서 20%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완성차의 이익률은 평균 12% 수준입니다. 또 테슬라의 operation margin은, 즉 영업이익률은 17에서 19%입니다. 하지만 포드나 GM 등 주요 자동차 기업들은 5에서 7% 사이입니다. 자동차 산업은 전통적으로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낮은 사업입니다. 원가 구조가 복잡하고 유통망이 길고 경쟁이 치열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테슬라는 그 고정관념을 완전히 깨버립니다. 그렇다면 테슬라의 이익률이 왜 이렇게 높을까요? 일반적인 자동차는 전 세계에 딜러망을 운영하거나 가맹점에 위탁 판매를 합니다. 그에 따른 딜러 마진은 자동차 한 대당 수백만 원 수준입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되게 큰 부담이겠죠. 반면에 테슬라는 이런 딜러 시스템이 없습니다. 공식 웹사이트에서 고객이 직접 자동차를 주문하고 이제는 테슬라가 자율주행으로 고객의 집까지 이동하기 때문에 운송 비용까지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영업이익률은 훨씬 더 높아질 수 있겠죠. 또 전통적인 기업은 TV나 지면의 광고, 유튜브 스폰서, 스포츠 행사 등 굉장히 막대한 것에 광고비를 쏟아붓고 있습니다. 또 언론 기사들, 언론 뉴스들 이런 곳에도 돈을 주면서 자신에게 좋은 뉴스를 퍼뜨리게 하기도 합니다. 우리나라에도 굉장히 많죠. 이 현대기아차는 지속적으로 한국의 언론에 돈을 주고 있고 그런 언론의 대주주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테슬라의 광고 예산은 0원입니다. 광고를 하지 않는다는 거죠. 테슬라에서는 정작 광고를 하고 있지 않지만 오히려 테슬라의 오너들이 테슬라를 리뷰하고 테슬라의 자율주행을 영상으로 찍어서 유튜브에 올리고 X에서 테슬라가 모습, 더 나아질 모습, 이런 것들을, 비전들을 계속해서 우리 일반 고객들이 광고를 하는 구조입니다. 또 일반 자동차들은 자동차를 판매하고 나면 더 이상 수입을 거둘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하지만 테슬라는 FSD나 OTA 방식으로 인건비가 거의 들지 않고 고객에게 추가적으로 비용을 받을 수 있는 수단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FSD는 구독형으로 운영이 되고 매월 $200 정도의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또 앞으로 나올 로보택시 이런 것에서도 추가적인 수입이 발생할 수 있겠죠. 이거는 앞으로 팔 자동차에서 나올 수익이 아니라 이미 전 세계에 뿌려놓은 자동차에서도 거둘 수 있는 수익입니다. 지금 FSD가 그리고 로보택시가 왜 이렇게 주목을 받고 있는지 아시겠죠? 이게 이제부터 돈을 조금씩 버는 것이 아니라 내 자동차, 테슬라가 뿌려놓은 자동차에서 모두 돈을 벌게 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 로보택시라든지 FSD로 돈을 벌기 시작하면 그 수익은 정말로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 자동차로 얻을 수 있는 이익은 정말 개미 코딱지만큼도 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자동차들은 외주로 부품을 맡기고 공급을 받습니다. 하지만 테슬라는 4680 배터리부터 대부분의 부품들, 심지어 자동차의 의자까지 테슬라 자체적으로 생산을 합니다. 이러한 수직 통합 덕분에 공급망의 충격에도 안정적이고 마진 구조가 훨씬 더 강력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 자동차의 가격을 낮추어도 영업이익률이 전통적인 자동차의 거의 2배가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테슬라는 자동차 판매, 제조에서 그 강점이 드러난 것이 아니라 제조에서도 강점이 드러나지만 그 FSD, 소프트웨어, 심지어 나중에는 그 로봇, 이런 것들이 정말 진정한 비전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자동차 몇 대 팔았네 이런 것 때문에 주가가 흔들리는데 정말 나중에 10년 뒤에 봤을 때 그런 작은 뉴스로 인해서 주식을 파는 사람들은 정말 땅을 치고 후회할 것입니다. 나중에 되면 내가 왜 그런 것 때문에 주식을 팔았지? 이런 생각도 할 겁니다. 또 그 시대에 태어난 젊은 사람들은 와, 진짜 돈 쉽게 벌었다, 테슬라 그냥 가지고 있으니까 몇백 배 뛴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겠지만 지금 현재는 이 작은 자동차 판매 대수로 인해서 주가가 출렁출렁 거리는데 그거에 멘탈을 버티지 못하고 나가 떨어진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는 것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에 이미 테슬라를 위한 인프라를 깔아놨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슈퍼차저죠. 그리고 자율주행 FSD를 완성시키기 위해서 두 버전의 차부터 카메라를 이용해서 그 데이터를 학습해서 자율주행을 학습할 수 있는 도조를 만들었고, 또 그 구형 자동차도 현재의 FSD를 심을 수 있는 OTA 기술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 가능한 다른 자동차 기업이 있나요? 없죠. 이것이 테슬라와 일반 자동차의 차이입니다. 그런데도 아직 테슬라는 자동차 회사라고 비아냥거리는 사람들을 보면은 투자를 그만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서는 위대한 기업을 찾을 수 없기 때문이죠. 부랴부랴 테슬라를 따라잡기 위해서 인프라를 설치하는 기업들은 이미 규모의 경제에서 뒤처지고 있고, 지금 부랴부랴 따라가봤자 이미 완성되어 있는 테슬라의 인프라를 넘어설 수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현재 지금부터 인프라를 설치하는 자동차 기업은 헛돈만 쓰고 경쟁에서 뒤처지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도 섣불리 인프라를 깔지 못하고 테슬라의 슈퍼차저를 쓰게 해달라고 기고 있는 겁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또 앞으로 해나갈 테슬라의 비전이 어마무시한데요. 우리가 제조업에서 많이 들어가는 비용이 인건비입니다. 그런데 테슬라는 옵티머스를 이용해서 인건비를 줄이고자 하는 노력을 하고 있죠. 가장 사람과 비슷한 로봇이 바로 테슬라의 옵티머스입니다. 로봇 사업을 시작한 지 되지도 않았는데 이미 업계 최고 수준의 로봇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기업들은 테슬라의 그 기술을 보고 베끼고 있죠. 이 로봇이 테슬라의 공장에 들어가게 되고 또 우리 집, 여러분들의 집에서 가정주부로서 일을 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안 쓸 겁니까? 저는 무조건 씁니다. 이렇게 공장에도 배치가 되고 우리 일상생활에도 배치가 되고 또 위험한 일을 하는 공사 현장에도 배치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 테슬라는 사람을 대체하는 무언가를 만들게 되고 대체 불가능한 인력을 만들어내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테슬라의 그 이익은 얼마나 커지게 될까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현재 많은 사람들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테슬라의 마진 하락 10%였던 그 마진이 조금 하락했다고 해서 테슬라 마진 하락했네, 망했네 이렇게 비아냥을 하시는데, 이건 시장을 장악하기 위해서 일부러 가격을 낮춰서 마진을 포기하면서 이 시장을 장악하기 위한 겁니다. 우리들이야 이렇게 테슬라 마진이 떨어졌다고 해서 놀리겠지만 그 동종 업계 사람들은 등골이 서늘할 겁니다. 아니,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마진을 높이기 위해서 연구하고 노력하고 있는데 고작 5%, 10%밖에 못 벌고 있는데 테슬라는 금액을 줄여도 우리보다 2배가 높은 이익률을 가지고 있으니까, 또 기술은 말도 안 되게 높은데 얼마나 등골이 서늘하겠습니까? 지금 테슬라를 따라잡지 못하면 대부분의 회사는 망하게 될 겁니다. 테슬라는 지금 뭐 주가가 높네, PER이 120배가 넘었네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 이 미래에 얻을 이익을 생각하면 지금 현재 자동차 기업으로서의 PER이 높지만 FSD, 전 세계에 뿌려놓은 이 자동차에서 FSD 수익을 얻게 되고, 에너지에서 더 많은 이익을 얻게 되고, 로보택시로 더 많은 이익을 얻게 되고, 옵티머스로 정말 무지막지한 돈을 벌게 되면 현재 이 PER이 어떻게 될까요? 왜 이렇게 상상력이 떨어지십니까? 우리 테슬라 투자자들은 이미 이 미래들을 보고 있기 때문에 제 채널을 보고 있는 것이고 또 테슬라에 투자를 한 것이겠죠. 네, 그럼 결론입니다. 필립 피셔가 말하는 위대한 기업을 찾는 15가지 포인트 중 다섯 번째, 여섯 번째, 현재 이익률이 높은가, 또 앞으로 이익률을 높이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가, 이거에 대한 대답은 정말 압도적인 yes입니다. 네, 테슬라는 복리로 움직이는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의 주가는 조금 오르고 또 많이 내리고 이러는 것 같지만 장기적으로 보면은 정말 따라잡을 수 없는 복리의 힘으로 폭발적인 주가 상승이 있을 건데요. 우리는 그때를 기다리면서 행복하게 마음 편하게 본업에 충실하면서 번 돈으로 테슬라에 꾸준히 투자를 하시면 언젠간 그거에 대한 보답이 복리로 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